죽었니?
그 교통 교통사고라 가지고
예, 우리나라가 고도의 산업화를 이루기 전 정신질환을 앓았던 사람들은 과연 어떤 대우를 받았을까요?
병 병원 치료하다 하다 안 돼서 그 집에 와서 그냥 누워 있었지.
근데 똥오줌 누가 다 받아냈어?
지금보다 더 큰 고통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
똥오줌 누가 다 받아냈어 그거?
아, 똥오줌은 나오기가 다 받아냈지.
착각입니다. 여러분,
근데 왜 며느리가 받아내지? 아들은 안 하고?
한국전쟁 시기 산골마을 이야기를 담은 Welcome to 동
나는 할 새가 없었어.
뭐 하느라고?
과거에는 이렇게 마을에 한 명씩
작업도 하려고.
예.
머리에 옷을 꽂은
옷만 작업 안 다니고?
근데, 근데, 오, 그렇게 해서 교통사고 나서 기부스하고 집에 와 있었잖아.
형님들이 있었습니다. 또 유명한 옷빨이라고 있었고요.
응.
그, 어떻게 다 돌아가셨어?
이들에게 튼튼한 울타리가 되어준 것은 바로 이웃의 공동체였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너무 빠른 속도로 경제성장이 이루어지면서 시작됐습니다.
하다 하다 안 이게 나중에 뭐 이게 죽은 뒤 보니까 쥐약봉지가
개인의 성공이 중요해지고 주변에 대한 관심이 줄면서 사회 공동체가 빠르게 허물어진 것입니다.
머리맡에서 머리 머리 맡이가 있었 있더라 있더라 있더라고.
그
그
예.
결과 정신질환은 개인의 질병으로 몰렸을 뿐만
쥐약 먹고 죽은 것 같더라고.
음.
아니라 감동의 대상이 되기 시작했습니다.
그 똑똑한 거요, 바보요.
바보지 뭘.
정신질병을 겪는 사람들을 공동체가 품어줄 수 있는 사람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다시 사람의
앞뒤가 안 맞아.
아, 내 말이.
최근 우리 사회에서 이런 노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
죽으면 하나도 안 아프잖아요. 할머니가 문지방 그 붙잡고 그냥 이렇게 하고 마루 붙잡고 걸음마 연습하고 그랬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그랬지.
지난 3월 서울의 한 스튜디오에서 정신건강 팟캐스트 내부자들의.
응.